안녕하세요. 아까 전화 주셨던 분 맞죠? 네, 그러면 바로 짧게 상담 진행하고 어떤 형식의 테라피를 진행할 건지 설명해 드릴게요. 간단하게 전화로 설명해 주셨던 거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불면증은 언제부터 있으셨던 거죠? 이천칠 년부터요. 굉장히 오래됐네요. 혹시 이곳에 오시기 전에 따로 수면제나 어, 약 처방 받은 것이 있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보통 잠은 몇 시쯤 주무시나요? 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세 시에서 네 시요? 굉장히 늦게 주무시네요. 팔 년 동안 이 시간에 주무셨으면 일상생활에 많은 지장을 줬겠어요. 네, 그러면 오늘은 최면 형식을 접목한 테라피를 진행해 드릴 거고요. 어, 나중에 못 깨어난다거나 그런 거는 전혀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옆쪽에 있는 방에 들어가셔서 누워주시면 됩니다. 네, 잔잔한 음악이 나올 건데 크진 않을 거니까 그렇게 방해되진 않을 거예요. 네, 그러면 저는 좀 작성할 게 남아서요. 이따 뵙겠습니다. 네. 네. 저쪽에 있는 침대에 가셔서 누워주시면 되고요. 이제 바로 최면 형식을 접목한 테라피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발 끝에 있는 이불을 얼굴 아래까지 끌어당겨주세요. 가장 편안한 자세를 취해주세요. 오늘 하루 있었던 행복했었던 일, 슬펐던 일, 재밌었던 일, 화가 났던 일들, 모든 생각은 잠시 떨쳐버리시고 몸을 편안하게 해주세요. 가장 편안하게 몸에 힘을 불어주세요. 그, 그 다음 호흡을 들이쉬었다 마셨다 들이쉬었다 마셨다 천천히 들이쉬었다 마셨다 들이쉬었다 마셨다. 가장 편안한 호흡을 해주세요. 들이쉬었다 마셨다 들이쉬었다 마셨다 들이쉬었다 마셨다. 천천히 오른발이 느슨해집니다. 아주 천천히 오른발이 느슨해집니다. 그 다음 천천히 오른 무릎이 느슨해집니다. 천천히 오른 무릎이 느슨해집니다.
그 다음 오른팔이 느슨해집니다. 오른팔이 느슨해집니다. 오른팔이 느슨해집니다. 그 다음 오른손이 느슨해집니다. 오른손이 느슨해집니다. 우리의 오른쪽 장기가 느슨해집니다. 이번에는 왼쪽 발이, 왼발이 느슨해집니다. 우리의 왼발이 느슨해집니다. 그 후 왼 무릎이 느슨해집니다. 왼쪽 무릎이 느슨해집니다. 그 후 왼팔이 느슨해집니다. 왼팔이 느슨해집니다. 왼팔이 느슨해집니다. 왼팔이 느슨해집니다. 왼손이 느슨해집니다. 왼손이 느슨해집니다. 왼손이 느슨해집니다. 왼손이 느슨해집니다.
우리는 지금도 아주 편안하게 호흡을 하고 있습니다. 들이쉬었다, 마셨다, 들이쉬었다, 마셨다, 들이쉬었다, 마셨다. 몸이 가벼워진 것을 느끼시나요? 지금 우리의 몸에 아무런 힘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가장 편안한 자세로 점점 잠에 듭니다. 스르륵 잠에 듭니다. 스르륵 잠에 듭니다. 스르륵 잠에 듭니다. 몸이 나른해지고 아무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스르륵 스르륵 잠에 듭니다. 스르륵 잠에 듭니다.
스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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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르륵. 잠에 듭니다. 잠에 듭니다. 점점 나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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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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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르륵. 우리는 가장 편안한 자세로 가장 편안한 호흡을 하며 잠에 들어 있습니다. 스르륵 스르륵 스르륵. 지금 당신은 아주 깊은 잠에 들어 있습니다. 당신은 아주 깊은 잠에 들어 있습니다. 아주 깊은 잠을 자고 있습니다. 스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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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르륵. 캄캄한 밤이 보이시나요?
이곳은 당신의 꿈속이에요. 지금 당신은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당신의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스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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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르륵. 아무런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아무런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나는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나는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아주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혹시 지금 잠에 빠져있지 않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이곳은 당신의 꿈속입니다. 당신은 아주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아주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아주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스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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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르륵.
점점 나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점점 나의 목소리가 희미해져 갑니다. 점점 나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점점 나의 목소리가 희미해져 갑니다. 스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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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르륵. 우리는 가장 편안한 침대에 편안한 자세로 포근하고 따뜻한 이불을 덮고 가장 편안한 호흡을 하며 숙면을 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장 편안한 자세로 따뜻하고 포근한 이불을 덮고 편안한 호흡을 하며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아주 편안한 호흡을 하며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잠에 빠져 있습니다.
이제 그 누구도 나를 방해하지 않아요. 이제 더 이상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요. 이제 더 이상 나를 방해하지 않아요. 이제 더 이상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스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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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르륵. 이제 아무도 나를 재워주지 않아요. 이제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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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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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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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당신은 이제 혼자서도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이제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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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요. 잘 자요.